자, 일단 여러분들 첫, 번, 첫 번째가 좀 이름 있는 사람입니다.
어?
오.
고민을 이제 털어놨을 때 진지하게 돼요.
아, 방송 말고?
아, 제, 아니, 진짜 방송적으로도 하지만 진짜 찐 조언. 첫 번째 비제이분.
오.
와.
아, 남순입니다.
어,
자, 순희 씨.
예.
우리 여기가 어떤 컨텐츠 아시나요?
고민.
고민 상담소입니다.
게임 비제이, 비제이 고민 상담.
남순이의 고민이 뭡니까?
오랜만에 족구씨 얼굴 보려고.
예.
저는 일단은 고민이 순위그룹에 항상 게임팀을
예. 예.
아.
일단 계속 신설했었고 없애본 적이 없어요.
아. 예.
왜냐면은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스타 대학이 다 쏠려서 했었잖아.
맞아.
그런 기이한 구조가 안 나오겠지만 설마 나오면 나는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내가 이제 만약에 남순이 측근이었으면 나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건 예를 들면 지금 뭐 크루랑 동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럼 이제 그 중에 좀 약간 체급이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야, 맞죠.
그럼 네가 약간 후원하고 스폰서십 느낌으로 약간 면접하고 약간 이렇게 뭔가 자리를 만들어서 일단 먼저 반응을 보는 거야.
아.
만약에 반응이 괜찮으면 한 두 군데 더 본 다음에 일주일에 뭐 다섯 번 방송하는데 이 중에 딱 하루만 게임부 방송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약간 네가 스폰서십 개념으로 하면 좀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운영하는 사람 따로 있으면.
이 생각이었거든요.
네.
말을 제가 그렇게 못했어요. 아, 이건데 그냥 일회성으로 이거 얼마예요?
예.
섭외. 아니 그러니까 딱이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는
안 돼요. 마지막으로 이거 한마디 해주셔야 됩니다. 해결됐습니까?
예?
해결됐어.
아니야.
해결됐어.
아니야. 아니, 마지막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해결됐어. 해결됐어. 해결됐어.
아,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찍먹 컨텐츠 하실 거예요?
아, 콜.
해결했어.
해결했어.
아, 이러면 해결한 거야. 우리가 도와주자.
해결했어. 봐봐, 해결하잖아 우리가.
이러면 저긴 거야.
자, 감사합니다.
왜냐 스타판 미신 나쁘지 않아 지금.
아니 제가 감사 감사합니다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가세요, 꺼져요. 자, 일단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지금 스타 비제이 하고 있는 임민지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께서는 필라테스를 하셨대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솔직히 일단 고민을 일단 먼저 들어보기 전에 필라테스가 강사가 맞는지 자세 한번 볼 수 있나요?
가능하죠, 가능하죠, 가능하죠.
여기서도 거짓말 치다 나락간 사람 있거든.
이렇게 들어올리는, 엉덩이 들어올리는 동작.
예.
어, 예.
이게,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이거 기본 동작이고.
예. 좀 고난이도.
고난이도?
예.
자, 이렇게 다리 들고 이 상태에서 굴러요.
예. 오.
이렇게 들어 올라오는 거.
그게 뭐예요?
이게 뭔데요?
이게 이제 공 굴리는 <laughs> 동작인데.
아니 씨발 잠시만, 너 필라테스 맞냐?
아니, 맞아, 맞아.
아, 내가 더 잘해. 내가 더 잘해.
그래.
야, 이게 뭐야? 내가 더 잘해 이거. 한 명 또 오십니다. 또 찐 고민 있는 분. 자, 들어와 주세요.
아니 좀 잘못된 판단 한번 하고.
야, 만납니다. 아유, 왜 연애하니까 더 이뻐졌네, 인정?
아니 오빠 근데 내가 팬코 봤는데 그런 얘기 있더라.
뭔데?
그냥 처음 그냥 볼 때는 이쁜지 몰랐는데 이제 남의 여자 되니까
이뻐 보이네.
아니 일단은 그 약간 그냥 처음에는 좀 근황 토크 좀 해도 될까요?
아, 네네.
아니 아니 근데 제일 궁금한 게 최고수랑 어떻게 만난 거야?
그러니까.
아,
어,
먼저 대시를 하셨다던데 맞죠?
누가 먼저 대시한 거야?
아니 만다 씨가.
어,
어?
오, 만다 씨.
내가 먼저 영화 보러 가자 했대.
어, 맞아, 맞아.
어, 진짜로?
너 그때 뭐 약 먹었니?
네.
씨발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사람이 매력 있어 오빠가.
어 진짜? 그럼 만다의 고민은 뭔데?
아니, 좀 고민되는 게 요즘에 이제 진결을 발표를 저희가 뭐 준비가 다 되고 한 게 아니고 걸려서 발표한 거예요.
어. 음. 맞지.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막 나오는데 이제 열혈 형님들이 연락 와가지고 아 네 방엔 이제 못 가겠다.
아.
연락 오셨어.
아, 약간
아니 나 근데 이게 제일 궁금해. 그 진결 발표하기 전이랑 후랑 확실하게 풍 차이가 지금 있나요?
제가 그 평소에도 풍 많이 받는 편이 아니어서 막 크게 못 느꼈는데 그때 느꼈어요.
어. 어. 언제?
씨케이 펀딩 풍.
아, 이거 크지.
대결이.
대결이.
맞아.
존나 크지.
보통 평소에 안 싸줘도
아.
야 이거 자존심이잖아.
대결해야 돼 도와주거든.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만 들어오는 거는 나만 알잖아요. 근데 이제 대결이나 뭐 이런 거는 이제 다른 사람도
그치.
아, 맞지.
아. 근데 잠시만요. 여기에 전문가가 한 명 있습니다.
누구요?
기록이 불러봐. <laughs> 기록이 불러. 기록이 불러.
야 불러.
너 와봐요.
왜요, 왜?
아, 기룡 씨가 이런 경우 많잖아요.
자, 만나.
뭐요? 뭐 어떤 경우? 남친 걸린 경우.
뭐 꿀팁이나 이런 거 관리하는 관리하는 방법.
어.
아니 근데 나는 좀 달라. 나는 아이엔지일 때 걸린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난 전 남친들이 걸린 거지 아이엔지는 걸린 적이 없어서 나는 타격을 거의 안 받았어요 거의.
어. 근데 같은 여자로서 그래도 일단은 뭔가 조언이나 뭔가 해줄 만한 그런 말들이 있어?
아.
진짜 조언이야 냉정하게?
냉정하게.
이거는 그냥 두 달 장기유방하고 헤어졌다고 복귀해야 돼.
아, 그게
진짜 답이 없어.
제가 만다 씨한테 오늘만큼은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바로 쏘려고요?
바로 금융치료.
와! 아니 잠깐만 저거 씨 잠깐만.
네. 왜요?
잠깐만 잠깐 스탑. 지금 쏘면 맛이 없어. 어? 만다가 씨케이 할 때 가서 쏘야 돼. 근데 이 사천 개를
아니 아니.
얘는 지금을 하는 거 같아요.
지 갬방에서 쏘려고 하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고민 해결 안 돼요. 고민 해결 안 돼요. 이거 최우선이랑 밥 처먹으러 갈 때 쓸 거잖아. 이 개새끼야. 이거 남자 레스토랑에 쓸 거 아니야. 스탑반에 기여해.
야, 좋아.
스탑반에 기여해.
어, 야, 그러면 오늘 팬가입을 하든, 야, 씨케이에서 쏘든 이건 니한테 쏠게.
알겠습니다.
만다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